여름의 한가운데 내려야만 할 것 같은 빗줄기는 평소보다 더 빠르게 문을 두드렸다. 마치 떠나려는 봄 기운의 손목을 꼭 잡고 놓지 않는 것처럼. 누군가는 연인, 가족, 친구와 함께 따스한 기운을 나누며 흘려보낼 봄의 마지막. 나는 식어가는 담배꽁초의 열기처럼 내리는 빗줄기를 따라 흐르는 열을 빼앗기고 있었다. 할 일을 다 마친 봄조차도 마지막을 붙잡는 봄비가 있는 반면 청춘의 마지막에 서 있는 나를 잡아주는 건 아무것도 없었다. 전부 사라지고 나서야 깨달은 것일지도 모른다. 이 비가 그치면 여름이 찾아올까? 그토록 무심하게 보냈던 여름을 그리며 불현듯 하루가 지나간다. 고장난 시계가 정각 아닌 시간에 울릴 때마다 막 모습을 들이밀었던 구름도 어느덧 저 멀리 종적을 감춘다. 그럴 때마다 나는 과거의 기록들을 파헤치고는 한다. 그땐 왜 그랬을까? 어째서 그토록 가시돋친 모습으로 살았을까? 후회만이 가득한 흑백의 세상이 펼쳐진다. 조부모님께서 돌아가신 뒤 어린 시절부터 깡패 생활을 했고 30을 넘긴 지금에서야 일을 그만두었다. 누군가를 상처 입히면서 하는 일에 권태기가 온 것일지도 모른다. 찾아온 불청객 둘은 30분이 넘도록 집 앞에서 실랑이를 벌이다 떠났다. 둘은 한때 내 동생, 동료, 친구였다. 하지만 돌아와 달란 부탁은 거절했다. 더 이상은 그 시절로 돌아가고 싶지 않았다. 이런 건 떳떳하고 소신 있는 하루하루가 아니란 걸. 얼마나 긴 시간 그리 살아왔는지 다 헤아릴 수도 없다. 그렇게 어느 순간 이런 시간 아니라고 멍하니 생각했고 그날 나는 오래도록 몸을 담갔던 일을 그만두었다. 봄 기운이 유영히 종적을 감추고 곧이어 하늘은 먹구름 비스무리한 것을 머금고서 헤엄치고 있었다. 바깥을 나가고 싶지 않은 우중충한 날, 라이터가 다 떨어졌다.
들어오세요.
꼭 이렇게 노상에서 자리 까고서 해야겠어?
왜 할머니? 아, 정신 나갔어.
어?
당신 때문에 다리 몽둥이 아작 날 뻔했잖아.
아, 전부터 지나갈 때마다 거슬려 죽겠네 진짜로.
어떻게 책임질 거야? 에? 아유, 어떻게 책임질
아,
사람이 양심이란
거냐고.
아니,
게 있어야지.
아, 진짜.
뭐야 대체?
그러니까 사람 지나가는데 뭐 하는 짓이냐고요.
아, 말을 해, 말을 좀, 사람아. 자칫했으면 다리 삐꾸 날 뻔했잖아. 이거 어떻게 할 거예요? 에? 에?
에휴, 괜히 억지들 부리지 말고 들어가시구려.
뭐? 아, 이 할매가 미쳤나 이.
곧 비도 오니까 이제 여기서 안 하면 되잖여.
말이면 다야? 어? 지나가는 사람한테 흙 묻혀놓고 뭐? 어이 할매, 인사는 엿바꿔 먹었어?
할머니가 여기서 자리 잡고 있는 동안 뭐야?
할머니, 그 아직 못 판 거 다 제가 살 테니까 들어가시죠.
너 이제 막아돌. 아, 지금 이쪽서 볼일 보고 있는 거 안 보여요?
후회하지 말고 가.
뭐? 너 지금 미쳤어?
야, 그러지 말고 빨리 가자. 어? 어?
할머니 운전운전하셔. 어?
생긴 거랑 다르게 좋은 사람이네.
생긴 게 뭐 어때서요? 가시죠. 비 많이 옵니다.
뭐야, 이거 다 사주는 거 아니었어?
에?
이렇게 데려다 줄 필요는 없는데 감기 걸릴까봐 걱정되나?
예, 뭐 저희 할머니 생각도 나고요.
좋은 사람이구만.
글쎄요, 잘 모르겠습니다. 좋은 사람인지. 그 할머니도 그런 데서 야채 장사 좀 그만하세요. 괜히 이상한 놈들 꼬이잖아. 천지빛깔이라고.
<laughs> 심심하잖아.
아휴, 심심해도요.
자네도 이 나이 되어봐. 안 심심한가? 이런 거라도 해야 사는 맛이 나거든.
사는 맛이라.
표정 좀 피고 살아. 뭐 그리 근심이 많아?
에?
얼굴에 다 쓰여 있으니 그러지.
아, 무슨 소리세요?
사는 게 재미없나?
글쎄요, 후회되는 걸지도 모르죠.
뭐가?
모든 것이요. 과거엔 왜 그렇게 바보같이 살았는지.
지난 순간을 후회하는 것만큼 멍청한 일이 없지. 있잖아. 그래도 한 번, 단 한 번이라도 기회가 있다면 과거로 돌아가고 싶은가?
에? 에? 뭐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십니까?
나 같은 늙은이는 사실 이미 해보고 싶은 건 전부 흘려보내고 난 뒤야. 가족도 있고 두려울 것도 없지. 다시 되돌아간다 해도 이렇게 행복한 순간을 다시 만들 수 없을 거야. 그러니까 자, 이거 받게나.
에?
자네도 행복을 찾도록 해. 새로운 미래에는 원하던 순간을 따뜻하게 안아주라고.
아, 저 할머니 지금 무슨 소리를 하시는 거예요?
<laughs> 선의에 대한 내 선물이야.
선물이요?
배웅은 이제 됐어요.
아, 할머니!
다시 볼 수 있음 좋겠구만. 자네의 과거에서도 말이야.
뭐야 대체? 과거로 돌아가고 싶더라. 그런 말을 조금이라도 믿게 될 줄은, 아니, 믿고 싶어지게 될 줄은 상상도 못했다.
한 번, 단 한 번이라도 기회가 있다면 과거로 돌아가고 싶은가?
분명 이미 되돌리기엔 늦었는지도 모른다. 너무 긴 시간을 멍청하게 살아왔었으니까. 어린 시절의 성장통을 이겨내지 못한 채, 나아가지 못한 채 지금까지 살아왔으니까. 돌아갈 수 있다면 내 주변에 있던 모두를 안아줄 수 있을까? 돌아갈 수만 있다면. <laughs> 말도 안 되는 소리. 그런 기적 같은 일이 나한테 일어날 리가 없지. 절대로. 바보 같은 소리라는 것을 알고 있었지만 그런 소리를 진심으로 믿을 만큼 나는 길을 잃은 걸지도 모르겠다. 어? 저건 설마.
새로운 미래에는 원하던 순간을 따뜻하게 안아주라고.
말도 안 돼. 그럼 그 할머니가 말했던 게 정말 그때로.
별 하나의 어머니. 사실 이 부분만 보고 체크하면 화자가 하고픈 말이 나오지. 화자는 북간도에 살고 있는 어머니의 모습을 머나먼 타지에서 그리워하는 윤동주 씨 자신이라고 할 수 있겠지. 사실 큰 해석보다도 순수한 그리움과 정서를 느낄 수 있는 시거든. 어머니라는 주체를 고국으로 표현할 수도 있는데 그건 너무 심층적인 해석이고, 서사를 봤을 때 정말 순수하게 어머니를 그리워하는 아들의 모습을 그렸다라고 볼 수 있거든. 간단하지만 시험엔 자주 나오니까 체크하자.
돌아왔다!